경기여고 20번 문제. 그림과 같이 질산 칼륨 수용액에 적신 푸른색 리트머스 종이 위에 묽은 염산에 적신 실을 올려놓고 전류를 흘려주었다. 자, 그림 좀 봅시다. 일단 첫 번째 질산 칼륨을 적셨네요. 적시는 이유는 전류를 잘 통하게 하기 위해서지. 전류를 잘 통하게 하기 위해서. 그 다음 푸른색 리트머스 종이를 갖다 댔네요. 이 얘기는 푸른 리트머스가 붉게 변할 수 있죠. 어떤 상황에서? 산성 H 플러스 이온 만나면. 그쵸? 그거 하나 체크하시고, 밑에 염산이네. 염산, 묵은 염산 한번 써볼까? 그러면 요거 화학식으로 쓰면 HCl이죠. 얘 이온화되면 H 플러스와 Cl 마이너스 되는 거지, 그지? 그럼 당연히 어느 이온이 H 플러스 이온이 어느 극으로? 마이너스 극으로 이렇게 가는 거죠. H 플러스가. 될까? 그 다음에 Cl 마이너스가 거꾸로 이렇게 가겠네, 그죠? 될까? 그럼 요 H 플러스 때문에 뭐 푸른색 리트머스 종이가 어떻게? 붉은색으로 바뀌겠죠, 그죠? 될까요? 그거 푸는 겁니다. 자, 봐봅시다. 자, 기역번에 질산칼륨은 자, 전류를 잘 통하기 위해서 넣어주는 물질이야. 전해질. 특히 강한 전해질이에요. 맞는 말이고. 니은번에 리트머스 종이의 색이 마이너스 극 쪽으로 붉게 변하겠죠. 그죠? H 플러스 이온이니까 반대극으로 가야죠. 플러스 이온은 마이너스 극으로, 마이너스 이온은 플러스 극으로. 그죠? 틀렸습니다. 됐죠? 자, 디귿번에 묽은 염산 대신에 에탄올을 사용해도 실험과 같다? 자, 이거 조심합시다. 에탄올에 OH가 딱 보이니까 OH 마이너스 염기 뭐 이럴 수 있어. 또는 H 때문에 산 뭐 이럴 수도 있어. 근데 에탄올은요, 공유결합 물질이야. 공유결합 물질. 이온결합 물질이어야지 뭐 H 플러스 이온이든 OH 마이너스 이온이든 나오겠죠. 그죠? 얘는 전혀 엉뚱한 얘기고요. 그리고 얘는요, 액성은요, 중성입니다. 액성은 중성이야. 됐죠? 얘는 공유결합 물질이고 액성은 중성이에요. 즉 OH 마이너스 H 플러스 이렇게 안 나온다고. 그죠? 틀린 거죠? 될까요? 자, 따라서 경기여고 20번 문제의 답은요, 기역이 맞습니다.